부하 직원이 직장 상사와 비교해서 지위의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원래라면 부하 직원과 직장 상사 사이에서는 근로기준법이 이야기하는 직장 내 괴롭힘이 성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부하 직원과 직장 상사의 경우라도 관계상의 우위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법원은 괴롭힘 행위자가 자신의 근무 경력이나 연령 등이 높다는 것을 내세우면서 피해자인 행위자의 감독자를 괴롭힌 경우에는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또한 법원은 괴롭힘 행위자가 다른 직원들이 자신보다 나이 어린 여성 상급자에게 업무 보고를 하는 것을 방해하고 해당 상급자에게 폭언을 한 케이스에서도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나이, 성별, 경력, 학벌, 출신지, 수적 우위뿐만 아니라 사용자와 친인척 관계에 있는 경우, 계약 관계가 달라서 한 사람은 정규직이고 다른 사람은 계약직인 경우, 인사부서에 있어서 인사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관계상의 우위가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